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만약에 여러분이 미국에 여행을 오실 때 ESTA 신청을 했는데 승인이 아직 떨어지지 않았다. 그럴 때 여러분이 하시면 좋은 방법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디즈니의 진심인 편입니다. 저는 이제 디즈니나 아니면 다른 미국 여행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이 미국에 들어오실 때 ESTA 승인을 받거나 아니면은 non-immigrant 비자를 받고 들어오셔야 되는데, 근데 ESTA를 요즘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고 계시잖아요. 며칠이 지나도 한 일주일이 지나도 승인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, 물론 이게 주변에 ESTA에 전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escalate 하든지 아니면 expedite 신청을 해야지만 그게 빨리 나온다라고 그런 정보가 돌아다닙니다. 그러나 저 또한 직접 그 ESTA 담당자랑 통화를 했는데 그런 것은 없다고 합니다. 그런 프로세스는 없고요. ESTA 자체가 이게 full automatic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아무리 해봐도 일단은 되지도 않고, 그 다음에 그런 시스템 자체가 없다고 하니까요. 만약에 여러분이 ESTA를 신청을 했는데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으면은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, 여러분이 그 전화를 하시면 되는데 24시간 7일 아무 때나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. 어플리케이션 넘버와 신청한 사람의 여권 번호, 그 다음 생년월일을 알려주면은 그 사람들 바로 그 정보를 이제 pull up 해서 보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아, 나 얼마 전 안 남았다, 그러니까 빨리 승인이 돼야 된다, 뭐 expedite 해달라, 꼭 그렇게 부탁을 해도 해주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뭘 해줄 수 있냐고 하면은 거기 안에 노트를 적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노트 안에 어떻게 이야기를 하셔야 되냐면은 지금 며칠이 지난데도 승인이 나지 않았다. 미국행 비행기표를 이미 구매를 했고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 정보로 적어 달라고 이렇게 그냥 하세요. 그 다음에 만약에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그 시스템이 오토매틱 자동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그 다음에 승인이 되도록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expedite 해달라라는 그 의미 자체가 거기 빈 칸에 그 노트에 어느 정도 이런 상황을 적어 달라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되는 게 미국행 비행기표 그 날짜를 그 사람한테 꼭 알려줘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레퍼런스 번호를 달라고 하세요. 그 레퍼런스 넘버가 뭐냐면 여러분이 전화를 해서 이거를 문의를 했다라는 그 증거, 그 번호거든요. 그 번호를 레퍼런스를 먼저 받고 나중에 만약에 며칠 지났어도 나오지 않는다 하면은 그 레퍼런스 번호를 다시 주면은 그 사람들이 언제 전화를 했고 또 어떻게 어떤 이야기 때문에 연락을 했구나라는 것을 한 번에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꼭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친척도 좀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대신 전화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연락을 해서 이게 받은 이야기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ESTA 때문에 다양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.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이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도 승인이 나지 않았다. 그러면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좀 사용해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그냥 짧게 갑자기 저도 출장 중에 생각이 나가지고 카메라를 켜서 이야기를 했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 중에 디즈니나 아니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대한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아니면 미국 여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한테 연락을 특히 또 티켓 문의에 관해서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대신 저도 이제 디즈니 트래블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